안녕하십니까, 팝켓티비입니다. 예스라이브는 팝켓 아시아 뮤직 페스티벌 이천이십이 조직위원회 발대식을 이월 십일일 개화예술공원에서 갖는다고 발표했습니다. PAMF 이천이십이 총연출을 맡고 있는 심용태 총감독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칠일 개화예술공원 측과 축제장소 대관 계약을 체결한 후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팔일 문화체육관광부 대중문화산업과에 축제 승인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. PAMF 이천이십이 축제위원회는 유태건 예스라이브 회장과 정민우 에스제이 월드컴퍼니 회장이 공동대회장을 맡았고, 부대회장으로는 김한곤 전 콘텐츠진흥원 부원장과 이영우 충남도 의원 등이 참여합니다. 시설분과 위원장은 김영철 예스라이브 부사장이 선정됐으며, 심용태 총감독은 PAMF 이천이십이 총연출과 기획분과 위원장직을 맡게 됐습니다. PAMF 이천이십이 축제위원회는 이월 십일일 개화예술공원 내에서 발대식 및 현판식을 갖고 공원 내 준비된 사무실에서 축제 준비를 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. 한편 PAMF 이천이십이 축제는 두 개 무대에서 다양한 음악 페스티벌과 봄꽃 축제, 루미나리의 경관 축제 등으로 축제 기간 중 십만 명 이상의 관람객이 찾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상으로 팝켓티비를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